여러분들, 오늘은
잠깐만.
그 양말 여기다 놓고 이따 신어 네가.
이 게임 해볼 건데요. 어, 요만, 이거는 바로
드라마 매력적이네.
졸음땅 타워 요맘입니다. 요맘 근데 진짜 많아요.
또 서로 또 이따 간다고 오늘?
탁! 아, 진짜.
또 오늘 계속 너 왔다 갔다 해야 돼?
네, 잘못하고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아! 대번 오케이. 오, 할머니 여기 양말이 너무 많은데 많은데?
아무거나 너 신어.
저는 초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할머니, 근데 나 어저께 양말을 신고 갔었어?
응.
그럼 아니 근데 무슨 색 양말을 줬어?
이, 이거 신었을까?
야, 양말을 잃어버렸는데 태권도장에서 타던 건 아예 그냥 검, 검은색이었는데.
응.
네, 여러분들.
우리 양말은 누구 덜 이거 아니고 이거야.
잘못합니다.
이거 아니면 이거?
응.
어.
잘못하고 떨어뜨렸는데, 근데 떨어뜨려서 살짝 죽은 거입니다.
할머니 한숨 자야.
탁!
응.
근데 이거 왜 안 올라가지? 탁! 이렇게 하면? 응.
할머니 보지 마봐.
탁!
잠깐이라도 한, 당신은 미끄러질 것 같아.
네, 여러분들.
이모가 준 거에서 햄이 많이 들었어. 햄 저기다 빼놨어.
자격하면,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탁! 집사할 수 있는데, 이게 진짜 그건지 모르겠네요. 탁! 한 다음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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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보여?
응? 하지 마, 나 유튜브 찍는 중이야. 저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가가지고 살짝 올라가고, 이만큼 다음에 올라가고, 탁! 살아남을 수 있겠다. 타격은,
어, 찾았어.
아, 못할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못할 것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아, 진짜. 저, 이 타워 말고 이 타워만 해보는데.
나는 나는 나랑 나랑 상이 놓고 정면 행복하게 모든 걸 얼마나 건강을 아주 깊게
탁, 탁,
오늘 듣지 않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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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큰 다음에 이쪽에 탁. 어? 근데 아까 올라온 것 같아. 잠깐만, 이것 좀 먹고. 제가 한, 나 꿈이 한날다람쥐거든. 날다람쥐. 다음 생에서는 꼭 날라 태어나고 싶습니다. 체격한 다음, 탁, 탁, 오, 밑에, 위에, 또, 이제, 체력기 하나?
자, 짧은 거는 봤죠. 가,
아, 콜. 원칼, 원칼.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네, 네, 네. 안녕히 계세요.